I'm so sexy.
아이고, 좋은 아침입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오늘 취임식 날입니다. 아, 지금 취임식 장소인 동대문 디자인 프라자 디디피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. 아, 기분이 새롭죠. 어, 일을 시작한 지 한 이 주 정도 되긴 했지만 이제 오늘부터 정말 새롭게 일을 시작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아, 서울시가 조금은 좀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. 오늘 청년 서울, 청춘들의 젊음과 열정이 느껴지는 서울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는 그런 컨셉으로 취임사를 준비를 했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<laughs> 오히려 많은 분들이 생방송으로 봐주시지 않을까요? 어, 지난번에 서울시장 임기 때는 취임식 하는데 각계각층의 대표자분들 이런 분들을 모실 수밖에 없잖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민 전체가 다 관심을 가지는 그런 취임식은 못 됐던 것 같아요. 그런 점에 비춰보면 오늘 차라리 온라인 취임식이 훨씬 낫죠. 오늘 사실은 시의회 의장님, 교육감님, 그리고 구청장 협의회 회장님 이렇게 딱 세 분만 오시거든요. 까지 네 명. 오히려 아마 온라인으로 진행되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또 기대를 가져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훌륭한 게 맞네. 전혀 밑에 본다는 느낌이 아니에요.
생활이었던 거예요. 응급.
음, 선서, 서울특별시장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
취임 선서와 함께 서울시장으로서 역할과 소명을 다짐해 주셨습니다. 네 분께서 함께 손을 좀 네, 좋습니다.
우리 모두가 힘을 합하면 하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. 천만 시민 여러분, 청년 서울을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 갑시다. 감사합니다.